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임준택 선수 선공으로 시작을 하네요.
바로 세아민 일소 박네요. 일단 패트랩이 있는 것 같아요. 우라라를 아끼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타이밍을, 증식이
자, 증식의지 발동을 했습니다. 아, 우라라까지 있어요.
우라라가 또 바뀌네요.
이러면은 또 얘 달라져요. 만약에 풀 필드가 나온 펑크 세리온즈를 과연 셀러맨 그레이터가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무진기관을 버리네요.
버려진 건 무진기관이죠.
무진기관은 버려줘서 또 나쁠 게 없어서.
그렇긴 해요. 무진기관 자체는 이제 묘지에서도 발동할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펑크 샤라쿠사이가 나왔네요. 이 펑크 샤라쿠사이는 순수 펑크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카드인데 하프라이징으로 넘어갔습니다. 이게 또 아무래도 셀러맨 그레이트가 덤핑 됐을 때도 이제 효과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카드들이 많다 보니까 조금 조심을 하는 것 같아요. 덤핑 자체.
일단 뭐 뽑는지 봐야겠네요. 싱크로, 그대로 카오스 룰러 뽑네요. 여기서 또 얼마나 또 갈리냐를 또 봐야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자, 릴리보레아, 레귤러스, 불스아인, 사리온 차지 이렇게 총 5장이 갈렸습니다. 이러면은 맛있게 갈렸어요, 생각보다.
대신에 지금 패, 이렇게 되면 이제 서치가 되네. 이제 패로 세비지가 가능하네요.
불스아인이 이제 그래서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세리온즈링 서치를 하겠죠?
또는 세리온즈 마함을 서치할 수도 있고요.
필드 마법을 서치하지 않을까요?
그쵸, 세리온즈 링이 저는 일반적으로 맞는 것 같아요.
필드 마법, 저 나오는 카드 한 장이 필드 마법의 가능성도 되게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상황 보면은
디언데드 뱀파이어는 조심하는 것 같죠, 지금 당장은.
셀러맨이 또 이제 묘지의 자원을 묻음으로써 그렇게 또 전개를 진행하는 덱이다 보니까 매우 조심하고 있어요 지금.
오히려 셀러맨, 그쵸. 셀러맨 입장에서는 파괴류보다는 이제 보통 이제 바운스류가 좀 더 아파서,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제 덱 바운스 같은 게 좀 많이 아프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일단 셀러맨 입장에서는 덤핑되면 좋아요.
그렇죠. 굳이 덤핑을 해줄 이유가 없다 지금 세리온즈 입장에서는. 그리고 레귤러스를 장착하고 선언하는군요.
효과를 베껴오겠죠.
그리고 히트에서 긴급 텔레포트 발동을 합니다. 이러면은 바로네스까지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런, 네, 유령토끼 해서 과연 바로네스를 뽑을지.
유령토끼.
바로네스를 뽑네요. 이게 또 3레벨, 8레벨 해서 11짜리 사이코 앤드 퍼니셔가 나올 수도 있지만 굳이 그렇게까지는 가지 않겠다라는 걸로 보여요.
사실 이 게임에서 지더라도 바로 승패가 결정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갤럭시 아이자 포톤로드를 위한 보석이었군요. 이거 지금 전부 다.
여기서 명왕결계파 같은 거 있으면 또 나쁘지 않은데요.
명왕결계파가 나온다면은 또 이제 얘기가 달라지겠죠. 아까 메인에 명왕결계파를 넣은 선수도 있지 않았나요?
그렇죠. 근데 이제 셀러맨에서 보통 채용하는지는 아직 의문이 좀 들어서 일단은 고민하는 모습이죠. 일정 나왔네요.
일적을 바로
데블리언 송을 버리고 제껴버리고
대규어까지 피해 있었군요. 아허.
성역까지 보내네요.
이러면은 저 패 한 장으로 지금 초동으로 사용할 자신감 있다는 건가요 지금?
그렇겠죠? 이러면 그냥 와 이러면
와, 여기서 셀러맨 그레이트 하트가 나왔어요. 하트가.
와 확실히 일적에 있으니까 지금 이제 이 필드가 그냥 그대로 뚫려버리네요.
이 그대로 베일링크스 나오고 성역을 보통 한두 장, 한 장 정도 쓸 텐데 아마 성역 서치는 못할 것 같기도 하고요.
바로 배틀로 들어갔어요. 바로네스를 부술 요량인 건가요, 지금? 네, 여기서 원반투기장 세리온즈링이 효과 발동.
파괴는 안 되죠, 이러면.
뭐죠? 대체 뭘 위해서 지금 배틀을 들어가신 거죠? 세리온즈링이 효과를 모르셨을 리는 없을 텐데.
실수하셨을 수도 있어요. 세리온즈님 생각보다 효과 모르는 사람도 좀 있거든요.
하기에는 이것도 그렇긴 해요. 전투로 파괴될 경우. 게다가 이게 지금 세리온즈 자체에만 이제 국한된 그런 효과가 아니다 보니까.
아, 이렇게 수치사 한 건가요?
수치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생각을 못 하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렇게 해서
사실 저기서 이어나가기가 좀 힘들죠.
이제 1경기는 임준택 선수의,
경기 시작했습니다. Draw phase 증지네요.
잠시만요. 서영님, 근데 잠시만요. 서영님, 서영님 맞구나. 약간 헷갈렸네요. 두 분 순서가 바뀌어가지고.
일단 증식게지 막혔어요.
일단은 스탠 증지가 막혔고 현재 상황에서는 자, 패에서 나오는 셀러맨그레이트 제규어.
일단 체인은 안 걸리는 거 보니까 오포양이나 이런 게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그나마 이제 우라라가 한 장 있을지 없을지 정도일 것 같네요. 배트랩 의식 정도는. 상역 서치.
별다른 방해는 없어 보입니다. 근데 아쉬운 게 지금 가젤이 안 잡히신 것 같아요, 앞에.
그쵸. 지금 저게 성역이 잡히기 전에 가젤이 반짝했어야 하는데 지금 딱히 뜨진 않았어요.
또 신들린 드로우로 역대 대회에서 계속 가젤을 서치, 사실상 거의 서치에 가까운 드로우를 보여주셨는데 이번에까지 이제 그렇게 행운의 여신이 손을 들어주진 않는 것 같아요. 설마 진짜 이대로 끝인가요? 히트라이오까지 나오고 끝인가요?
패가 3장이 패트랩이면 조금 모르겠네요. 그렇게 되면 또 히트라이오는 나오고요.
아, 스플래시 메이지? 이렇게 되면 히트소울 엔딩일 것 같네요.
셀레면 그레이트에서 히트소울랜드는 조금 많이 말렸다는 <laughs> 걸로도 볼 수 있긴 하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대신에 이제 그 대신에 나머지 3장이 패트랩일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라서.
그렇죠, 아무래도. 그걸로 어떻게 이 펑크 세리온즈의 움직임을 잘 봉쇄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그리고 또 히트소울로 지금 거의 최소 2장 드로우로 보기 때문에 견제 수단은 충분히 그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하네요. 엔드 할지 말지 고민을 하시는 걸까요? 어? 드로우에서
카트가
저렇게 떴나요? 저렇게 되면 추가 전개가 가능한가요?
그런데 여기서 추가 전개를 하려고 해도 사실상 크게 의미가 없는 게 뭐 로어를 세우던가 하지 않으면은 뭐 하나 정도 세운다고 해도 이제 패에 로어가 있지 않는 이상 크게 파워가 나올 거라고 보진 않아요.
스피니가 패에서 떨어졌네요?
피니가 패에서 떨어졌다는 거는 여기서 또 링크를 해요.
아, 히트라이오?
선라이트 울프를 다시 뽑아옵니다.
선라이트 울프 나왔고. <clears throat>
과연 어떻게 하려는 거죠 지금? 하루 우라라를, 아하, 하루 우라라를 들고 오기 위해서.
아, 우라라를. 그쵸, 또 셀레멘 장점이 이제 화염족이라서 우라라를 세비지가 가능하다는 게 있어요.
그렇죠. 우라라를 다시 재활용하는 그런 플레이가 가능하죠. 심지어 아파요 지금 하루 우라라는. 덤핑 위주 테마이기 때문에 펑크 세리온즈가. 자, 필드 마법 발동했습니다.
세리온즈사 여기서 막는 거는 그렇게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차피 지금 덤핑 막기만 하면 사실 돼서 저 통과시켜주네요.
세리온즈 차지는 요거는 조금 위험해요.
이러면
요거는 쓸 수밖에 없죠.
저걸 버렸다는 얘기는 패 세리온즈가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겠네요.
두장 드로우가 사실상 이제 쉽지 않기 때문에.
네, 저희 대학 듀얼 맞습니다. 저희 성균관대에서 진행하고 있는 듀얼입니다.
자, 일단은 펑크 축으로 전개를 이어나가고 있는 임준택 선수입니다. 아하, 패에 명왕결계파가 있었어요. 이 명왕결계파는 또 솔직히 그렇게 아프지 않거든요.
그쵸. 셀러맨 입장에서는 별로 안 아파. 어차피 보통 이제 견제력은 로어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카오스 룰러 턴을 합니다.
이걸로 또 천지창조가 되나요?
그래도 이게 카오스 룰러 정도는 그렇게까지 이제 파워가 센 천지창조용 카드가 아니어서 이제 이 펑크 세리온즈에선 아무래도
드롤?
용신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많이 빡센데, 근데 드롤이 보였어요 방금. 드롤.
그렇게 맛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이제 디언데드 뱀파이어까지 나온다면, 아, 링카페 일반 소환을 했네요?
아하하,
아, 이거는
이거는 약간 숙련도 이슈가 아닌가. <laughs>
대신에 이제 우라라는 이제 못 쓰긴 하죠, 아직은.
못 쓰긴 하는데 이건 살짝 숙련도 이슈가 아닌가. 시오르페굴 딩기루스가 나왔습니다. 이 묘지에 있는 1링크짜리 몬스터를 괜찮은 것 같은데, 아하, 유령토끼
유령. 근데 저게 아마 파괴 대성 있지 않나요?
막을 수 있죠. 이제 엑시즈 소재를 사용함으로써 막을 수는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현재 페이에 있는 거는 하루 우라라 한 장과 미공개 정보 한 장이죠 지금.
저게 전체 필드 케어, 자기 필드는 그냥 다 케어가 되는 카드라 딩기리스는.
세죠.
아, 근데 저 우라라를 세비지까지 한 거는 좀,
아하, 벨링크스로 일단 파괴는 막았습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 준택 선수 입장에서도 지금 견제 카드가 없으면 지금 비공개 정보가 지금 한 장인가요?
현재 셀러맨 입장에서는 한 장이에요. 임준태 선수도 한 장입니다 현재.
일단 저 후속 마련 같고요. 저 한 장에 모든 걸 다 걸어야 해요. 지금 보면, 아, 아제우스 꺼내네?
여기서 아제우스를 선합니다.
이소재라. 그러면 하나에서 두 개 정도까지 지금 견제력을 생각을 해야 할 것 같네요.
이제 어떻게 아제우스를 강제할 것인가, 그것이 이제 제일 큰 관건이지 않나. 이러면은 일소권을 빼기가 되게 애매해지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셀러맨 그레이트 몬스터 한 장을 골라 특수 소환하는 셀러맨 그레이트 하트 효과 발동했습니다. 여기서 아제우스 효과는 쓰지 않았어요.
아마 여기서 써라라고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아직 저렇게 소환한다는 얘기는 셀러맨 효과를 쓰지 않고 그냥 부활을 시키겠다는 얘기거든요.
아, 바로 선라이트 울프. 이러면은 할 수밖에 없죠. 이 3링크는 또 피곤하거든요.
아, 가젤!
아, 여기서 카제리.
<laughs> 여기서 가젤이 나오네요.
여기서 가젤이. 여기서 우라라 발동했어요. 근데 이러면 또 몰라요. 이러면은 미공개 정보 한 장이 우라라였군요.
대신에 아직 일소권을 또 안 썼거든요?
그렇죠. 사실 일소권을 안 썼어요.
그리고 묘지에 있는 셀러맨 카드들도 있어요.
묘지에도 지금 자원이 되게 많기 때문에 여러모로 쉽지 않습니다. 이거 준택 선수 지금 세아민 한 장으로 뚫어야 돼요.
세아민으로 다시 꺼낼 수 있는 전개력 파츠가 또 있나요? 아, 88 하면 디언데드 정도까지 나오겠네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있는데 이제 저 서영 선수의 패 한 장은 우라라입니다. 하트가 또 있었군요.
하트가 턴제약이 있나요? 카드명 제약이면 안 될 텐데.
하트가 카드명 제약이긴 해요. 하트가. 그런데 이제 이번 효과를 쓸 수가 있긴 해요.
저렇게 되면 전개가 또 되겠네요. 저거를
하루 우라라를 일반 소환해서 어떻게든 전개를 하려는 모양인 것 같아요.
우라라. 히트라이오? 소재가
미라지 스틸리오가 소환이 됩니다.
아,
왜냐, 둘 다 3레벨이거든요, 이거. <laughs>
히트라이오가 그 3링크였나요? 자꾸 이름 헷갈리네요.
선라이트 울프는 이제 2링크죠? 선라이트 울프는 2링크. 히트라이온은
3링크였나? 아마 그랬던 것 같네요. 자꾸 이름 헷갈리네.
솔직히 히트라이온 잘 안 나오잖아요.
아, 이름에 왜 이 히트라이오가 붙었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자꾸 입에 착착 붙네요. 이러면 여기서 뭐가 하나 더 나오는 순간 그냥 게임 끝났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지금 견제력이 또 없어 보여요. 지금 현재
현재는 없습니다. 이거 지금 세아민 케어 해야 되거든요, 지금.
묘지에서 뭐 없고 아제우스도 소재 다 빠졌고 세아민 하나인데
마법 함장을, 성역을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성역을.
게임이 끝난 것 같아 보여요.
아직 몰라요. 이게 지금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는 게 또 유희왕 아니겠습니까? 어떻게든 우라를 다시 들고 올 수 있으면은 얘기가 달라지긴 해요.
생각해보면 저게 우라라로 지금 미라지 스틸리오를 뽑은 거기 때문에 우라라 아까 그 링크 케어만 잘 했어도 사실 저렇게까지 되진 않거든요.
그렇죠. 링크 케어 못한 게 이게 이렇게까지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다 업보예요. 업보 이거 근데.
하지만 그것도 다 실력이죠, 그게.
여기서 선라이트 울프 나왔습니다. 전생 링크까지 하려나요? 아하, 일단은 패로 돌리고 여기서 이제 과연 이러면은 우라라까지 케어가 됩니다. 이 제기어로 소환을 하면은 어떻게든 다시 우라를 챙길 수 있어요. 이러면 야, 이렇게까지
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많이 불리해요, 이 준택 선수. 이 세아미 하나로 뚫을 수가 없거든요, 이거.
이게 셀러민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굳히기가 들어가면 우라라를 매 턴마다 쓸 수 있어서.
자, 일단은 한번 확인해 봅시다. 만약 이제 준택 선수의 묘지에 빛속성이 있으면은 일단은 가능해요. 카오스 룰러 가능합니다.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와, 여기서 드로우가 레귤러스가 나오네.
와, 이게 세리온스네요.
여기서 와, 이거 좀 빡신데요. 이건 좀 많이 빡신데? 서로서로 지금 말도 안 되는 듀얼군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 지금.
여기서 레귤러스 써야겠죠?
알겠죠. 아무래도 레귤러스. 어? 설마 이대로 사이코 앤드 퍼니셔를 갈 작정인 건가요?
저렇게 하고
이제 세리온즈링 서치를 합니다.
이건 좀 위험하네요.
위험하죠. 지금 어떻게 막을 수단이 없어요, 지금 정 선수.
이게 top draw가 너무 에반데요?
서로서로 지금 top draw가 말도 안 되는 top draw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아!
아, 이걸 또
여기서 또 링크 마커 케어를.
여기서 게임 못 끝내면 또
네, 여기서 뭐 게임을 못 끝낼 수가 있을까요? 일단은 하트는 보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0렙 바로네스인가요?
바로네스가 나오네요. 이번 턴에 끝낼 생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렇게 깨지면 일단은 패에서 가젤이 반짝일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또 바로네스가 또 막을 수 있어서.
지금 요지에 1링크가 없나요, 지금? 아직 있습니다. 저걸로 어떻게든 틀어 막아야 할 텐데 이러면 바로 배틀을 들어가네요.
저게 체인 타는 게 아니라서
그렇죠. 체인 타는 게 아니죠.
레귤러스가 자기 자신도 보낼 수 있던가요?
자기 자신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네, 이게 그냥 세리온즈 몬스터기 때문에 가제를 끝까지 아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릴리보레아도 가져오네요.
릴리보레아로 릴리보레아를 장착.
레귤러스 안 잡았으면 이게 사실 그냥 서영님 승리였을 텐데요.
레귤러스가 너무나도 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엑시즈? 아하, 갤럭시 아이즈 포톤로드까지 나왔어요. 아까랑 거의 비슷한 필드 아닌가요, 지금? 뭔가 좀 데자뷰를 느끼는 것 같은데? 이게 과연 카드 두 장으로 뚫을 수 있는 필드인가요, 이거?
이게 또 선공을 아까 가져가셨기 때문에 보통 선공 쪽에 또 siding을 하셨을 거거든요.
사이딩 카드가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현재 확인된 바로는. 일단 셀러맨 그레이트 성력을 발동해보지만 여기서 플레임 버팔로가 나왔어요. 예.
저게 패 한 장 버리고 두 장 들어오라.
효과를 쓸 것 같지는 않은데요. 쓰네요.
어떻게든 지금 이
아, 막 그냥 써라. 그냥 빨리 써라.
압박을 하는 것 같은데, 가젤이 공개 정보에 말기 때문에 그래도 그냥 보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두 장 드로우가 뭔지가 중요할 텐데 이러면
견제 3장은 확실히 빡세긴 하네요.
미라지 스텔리오 대상으로 재기 효과 발동했지만 갤럭시 아이스 포톤 로드의 효과로 무효를 했습니다. 과연 저 패 두 장으로, 하지만 팔코의 효과도 발동을 했어요.
일단 패가 2장이 아직 공개 정보가 아니죠.
팔코는 보내줘. 아, 3전에 이제 이거는 막아야죠.
아, 3종
이건
막아야죠. 그럼 지금 바로네스 하나 남았네요. 근데 여기서 뭔가
바로네스 하나가 남았는데 지금 현재 여기서 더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하, 이렇게 해서 준택 선수가 두 번째 게임도 가져가면서 4강 첫 번째 1경기 승자는 임준택 선수.
아하.